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자, 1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자, 전단 행사 3일째죠. 자, 전단 행사 3일째. 자, 오늘의 일자별. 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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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격가로 드립니다. 자, 도매 시세보다 더 싸게. 자, 스티로폴 딸기 1kg 14,900원. 자, 양이 많지 않습니다. 예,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완숙토마토 19,500원. 자, 지금 시세가 22,000원, 23,000원씩 하는 겁니다. 자, 완숙토마토 19,800원. 자, 오늘만 드리는 거. 딸기 1kg 스티로폴 14,900원. 양파 소망이 1,490원. 자, 감자가 100g에 320원. 자, 팽이버섯이 4개 1,000원. 자, 생삼겹이 100g에 2,150원. 자, 삼겹살, 오겹살 100g에 2,150원. 목살이 100g에 1,750원. 자, 횟감용 생연어 100g에 5,490원. 자숙새우가 두 봉지 11,900원. 자, 일자별은 자, 오늘만 하는 겁니다. 자, 오늘만 요렇게 특별히 많이 싸니까 일자별. 자, 놓치지 마세요. 자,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스치딸기 14,900원, 완숙토마토 19,500원. 자, 딸기가 한 팩에는 8,900원씩. 자, 딸기가 한 팩에는 8,900원. 자, 바나나 한 송이에 3,900원, 2,990원. 자, 두 가지입니다. 자, 바나나 한 송이 3,900원, 2,990원. 자, 바나나는 가격표 붙은 거는 그대로, 예, 아닌 건 3,900원. 그린키위가 한 팩에 4,900원. 제주 감귤이 한 팩에 4,900원. 황금향 한 팩 6개 8,900원. 자, 맛있습니다, 이거. 자, 오렌지보다 훨씬 맛있죠? 자, 한라봉이 한 팩 3개 6,900원. 천혜향 3개 7,900원. 신고배가 4개 12,800원. 자, 부사사과 한 봉지 13,800원. 곶감 말랭이가 한 팩에 6,900원이고요. 자, 곶감 1kg 한 봉지 14,800원. 자, 이거 상주 겁니다. 자, 상주 곶감 1kg. 자, 14,800원.
자, 효돈 감귤 한 박스 25,800원. 샤인머스켓 29,800원. 황금 향이 한 박스 2kg 29,800원. 자, 대저토마토가 29,800원. 자, 오늘은 스티로폴 딸기 완숙 토마토 놓치지 마세요. 자, 딸기 한 팩에는 8,900원씩. 자, 야채 코너입니다. 감자가 100g에 320원. 양파 소망이 1,490원. 팽이가 4개 1,000원. 자, 봄동이 100g에 290원. 자, 봄동이 100g에 290원. 표고버섯이 한 봉지 3,980원. 자, 양송이 버섯이 자, 200g입니다. 자, 1,980원. 자, 990원짜리도 있고요. 자, 양송이 1,980원, 990원. 자, 두 가지. 자, 해남 배추가 10,800원. 자, 청양이 오늘 90,000원. 엄청 올랐습니다. 자, 청양 아사기 꽈리. 자, 한 봉지 1,500원씩. 자, 취나물이 1,500원, 물맥이 1,500원. 자, 포기 상추가 1,500원. 자, 머위가 한 봉지 2,000원, 쑥이 2,000원, 냉이가 2,000원, 곰피가 2,000원. 자, 오늘 머우, 예, 머우잎. 자, 2,000원, 쑥이 2,000원, 냉이 2,000원, 곰피가 2,000원. 자, 상추 로메인 1,000원, 세발 1,000원, 방풍 1,000원, 생강이 한 봉지 4,900원. 자, 야채는 금능이. 자, 싸게 싸게 드리죠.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정육 코너입니다. 자, 육회 한 팩에 9,900원. 자, 요거 끝내줍니다. 정말 맛있죠? 끝내줍니다. 자, 육회 한 팩에 9,900원. 자, 오늘 붉은 맞이해서 예, 생삼겹, 생오겹. 자, 100g에 2,150원. 가격세. 자, 생삼겹, 생오겹 100g에 2,150원. 자, 한돈 목살이 100g에 1,750원. LA 갈비가 100g에 3,950원. 자, LA 갈비가 100g에 3,950원. 한우 사골 곰탕 한 병은 8,900원이고요. 자, 우족이 한 조개 15,000원. 한우 사골 5건에 10,000원. 한우 잡뼈 100g에 600원씩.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자, 100g에 1,150원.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목살 한번 드세요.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맛도 끝내주죠. 자, 맛도 끝내줍니다. 자, 삼겹살, 오겹살. 자, 삼겹살, 오겹살 세일입니다. 100g에 2,150원. 자, 목살은 100g에 1,750원.
자, 삼겹살, 오겹살 100g에 2,150원. 자, 정말 맛있는 거. 자, 목살은 100g에 1,750원. 자, 고추장 주물럭, 간장 주물럭 1,150원씩. 자, 요거는 예, 맛도 좋고 양도 많고, 자, 가성비 갑입니다. 바로 데워 드시면 되는 거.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훈제 연어가 한 팩에 15,900원. 냉동 꽃게 100g 1,350원. 자, 냉동 고등어 2마리 10,900원. 자, 생굴이 100g에 3,000원, 고니가 100g에 1,350원, 피용합이 100g에 450원, 봉지 바지락 1,700원씩. 자, 참가자미. 자, 참가자미가 한 마리 12,900원. 자, 가자미 한번 구워 드세요. 자, 정말 맛있죠? 자, 참가자미 한 마리 12,900원. 생물 갈치 대짜 한 마리 35,000원. 생물 대구 대짜가 한 마리 18,900원이고요. 대구 중짜는 16,900원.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자, 생물 낙지 한 팩에 13,900원. 자, 매생이 한 팩에 3,000원씩. 자, 요즘 매생이 굴국 최고죠? 자, 몸에 좋은 거 매생이 굴국. 예, 매생이 한 팩. 자, 3,000원이고, 굴은 100g에 3,000원이고. 자, 전복 중짜 6마리 13,800원. 냉동 한락지 4마리 12,900원. 자, 자반 싸게 드립니다. 자, 노르웨이 자반 싸게 드리죠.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오늘은 예. 자, 가자미 한번 잡숴보세요. 자, 정말 맛있습니다. 자, 흰살 생선. 자, 호불호가 없습니다. 이건. 예. 정말 맛있죠. 가자미 한 마리 12,900원. 자, 생물 갈치 대짜가 35,000원. 자, 세일 기간입니다. 자, 계란이 한 판에 6,900원. 자, 우유가 4,150원. 자, 오뚜기, 예. 진라면, 순한맛 매운맛, 자, 컵라면. 자, 6입짜리가 3,490원. 자, 프링글즈가 1,690원씩. 자, 햇반 12비 9,900원. 자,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양고 코너 싸게 드리고요. 자, 수산 코너, 정육 코너. 자, 다 싸게 드립니다. 자, 계란 한 판 6,900원. 자, 계란이 한 판에 6,900원. 자, 만두 싸게 드리네요. 만두.